자, 이제 오늘은 계란찜을 해 먹을 거예요. 계란 세 개, 애호박. 애호박 많이 넣어주세요. 그다음에 멸치액젓 한 스푼, 어, 한 티스푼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듬뿍 넣어주세요. 싸서 숟가락으로 톡톡톡 찍어 돌려줄게요. 렌지에 먼저 육 분. <laughs> 후추를 많이 뿌렸지요. 후추를 엄청 많이 뿌렸어요. 그리고 고구마, 그리고 집에 있는 동치미, 커피. 와, 음, 너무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애호박과 계란 궁합이 진짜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. 다 먹었어요. 그리고 이제 삶은 고구마. 삶은 고구마가 다이어트 할 때는 가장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구운 거 당이 너무 올라가서, 어, 삶은 게 아니면 사실 제일 좋은 건 생고구마인데 삶은 거로 드세요.
하리, 산책 나갈까? 가자. 우와. 이쪽으로 갈까? 눈이 녹아서 발이 엄청 더러워지겠고. 목욕해야겠다, 하리야. 애긴가 봐요.
아, 예, 예, 예.
<gasps> 얼굴이 애기다. <laughs> 음. <laughs> 뭐야? 왜 이렇게 순해? 야, 너 진짜 크다. 오늘은 운동 갈 시간이 없어서 집에서 홈트를 하려고 합니다. 음. 운동하기 전에 꼭 흉과 어깨 그리고 목을 풀어주고 나서 운동을 시작하는데요. 이게 집에 있는 수건을 이용해서 양쪽 뒤로 젖혀주고 굴곡에 따라서 간격 접어주고. 자, 이 동작 부드럽게 되시는 분들은 머리 위로 올리면서.
또 하리도 스트레칭 하는 거야?
음.